신예 솔로 여가수 민서의 곡 좋아가요. 삼 일째 지금 음원 차트 정상을 지키고 있는데요.
음흠.
아, 근데 뭐 제목을 들어보니까 좋아, 윤종신 씨 좋니랑 좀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아주 오늘 난리네요.
연관성이 있어요?
뭐 수지, 보아, 좋아.
맞습니다. 네.
예.
네, 네.
예. 예.
와우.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이 곡은 윤종신의 곡 좋니에 대한 답가인데요. 좋니가 떠난 여자를 그 미워하며 힘들어하는 어떻게 보면 좀 찌질한 남성의 감성을 대변하는 곡이었잖아요.
음.
근데 이 곡은 지나간 사랑에 목매지 않은 아주 단호한 여자의 그런 마음을 대변하고 있어요.
아.
가사 한번 들어보시죠.
네. 어.
네, 어떻게 보면 저는 어떻게 이렇게 딱 잊을 정도의 추억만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만 저는 오히려 반대로 일부러 그 이별 앞에서 쿨한 척하는 좀
단호하게.
음.
여자의 반대의 마음을 좀 드러낸 게 아닌가 오히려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 그러네요, 약간.
네.
네.
네, 이 민서라는 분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 윤종신 씨가 그 수장으로 있는 미스틱 entertainment 신인 가수인데요.
음흠.
이천십오 년에 슈퍼스타 케이 세븐에 이제 출연을 해서 그때 굉장히 보이시한 외모로 이렇게 풋풋한 모습으로 좀 화제를 모았었는데 이렇게 데뷔 전부터 음원 차트 일 위를 하는 경우가 드물죠.
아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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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군지 알겠다.
더
음흠.
음.
예뻐진 것 같아요.
네.
어, 예뻐져, 예뻐지셨어요. 더 예뻐지셨어요.
근데 윤종신 씨가 예능만 하는 분인 줄 아는 분들 많잖아요. 특히 요즘 젊은 분들.
네.
그래요?
네.
근데 이번 기획을 통해서 정말 훌륭한 프로듀서다라는 생각이
네.
음흠.
들었고 방금 민서 양을 사무실에서 어떻게 내방을 해가지고 보고 왔는데 실물이 정말 예뻤어요.
네. 네. 아하.
그래요?
소녀소녀하고 예, 외모도 출중합니다.
네. 이게 사람이 잘 되면 빛이 계속 납니다. 까만 천으로 가려도 그 빛이 바깥으로 새어 나옵니다.
네, 잘 될 것 같아요.
예.